아이고야, 아주 어두운 밤이다. 아이고, 아주 어두운 밤이다. 아, 오늘 또, 오늘 학교에서 야간 자율학습해야 해가지고 밤에 학교로 가야 해. 아우, 음, 왜 하필 야간 자율학습을 왜 하필 오늘 해야 한 거야? 아, 이왕이면 내일 해야 하, 하고 싶은데. 아, 정말. 지호야, 야간 자율학습이 뭐야? 완전 야간 자율학습은 오늘은 모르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 아, 야간 자율학습 말이지? 야간, 야간이 아마 밤이라는 뜻일 거야. 어, 응, 그래. 어, 음, 밤에 학교에 가가지고 공부하는 거야. 어, 그래? 아유, 어쩜 밤에 가서 공부를 해야 하는 거냐? 아유, 불쌍하다. <laughs> 그렇게. 아무튼 나 그럼 학교 갔다 올게. 그래, 조용히 잘 갔다 와. 어, <laughs> 빨리 학교 가야지. <laughs> 얘들아, 안녕. 어머, 지호야, 왔구나. 헐, 너 진짜 빨리 왔다. 무슨 슈퍼맨이야? <laughs> 우리가 그 정도로 대단하게 빨리 왔냐? <laughs> 뭐 아무튼 자, 빨리 야간 자율학습 하자. 응, 그래 그래. 아, 근데 얘들아. 어? 왜 그래? 임보리? 아, 있잖아. 어, 그래, 보리야. 왜 그래? 아, 우리 학교에 밤이 되면 콩, 콩 뛰어, 거꾸로 뛰어다니는 귀신이 있다고 하더라고. 야, 갑자기 왜 그렇게 무서운 분위기 잡고 그러냐? 아, 무서운 이야기니까 그렇지. 뭐 어쨌든 우리 학교에서 귀신 나온다는데 오늘 절대 너무 무서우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어, 어. 이따가 책상 아래에 숨어있자. 야! 여자답게 그냥 무서워. 너무 왜 그렇게 무서워하냐 너? 아니, 아니 귀신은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 귀신은 누구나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아우, 뭐 그, 그렇긴 하지. 야, 너도 인정했으면서.
그래? 그 귀신 이름이 콩콩 귀신이라고? 어, 맞아. 콩콩 귀신이야. 너 좀 똑똑한데? 오, 어, 그래? 내가 그 정도로 똑똑한가? 어쨌든. 어, 어? 뭐, 뭐야? 가, 갑자기, 뭐, 뭐야? 아니, 누가 불 끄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어, 어, 잠깐만, 얘들아. 우리 학교에는 지금 우리가 와 있는 친구들이 총 다섯 명이잖아. 나까지 포함해서. 나도 가만히 있었고 너희들도 이렇게나 가만히 있었는데 대체 누가 한 거지? 어, 그러게. 좀 무섭는데? 아, 우리 학교 정신, 정전됐나봐. 아휴, 뭐 우리 학교가 뭐, 아휴, 우리 학교가 한 이 년, 한 오 년 정도는 지났으니까. <gasps> 오 년? 오 년이나 됐어? 그래, 우리 학교 오 년이나 됐어. 이야, 시간이 진짜 이렇게나 많이 흘러갔네. 음, 그러게나 말이야. 아, 근데 불 꺼지니까 좀 무서운데? 야, 우리 이렇게나 무서운 김에 무서운 이야기 좀 할까? 아, 음, 무서운데? 그냥 안 하면 안 돼? 야, 용기 내서 한번 좀 들어봐. 음, 무서운데. 아이, 아무튼, 아, 일단 내가 먼저 시작할게. 우리 학교에 한 여학생이 있었거든? 어어. 그 여학생이 학교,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창문 밖을 뒤돌아보니까 어! 무서운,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는 경비 아저씨가 있었대. 뼈밖에 없었대. 어, 무서워. 어, 어, 야, 소, 소름 끼친다. 음, 진짜 무서운데? 헐, 소름. 그치. 나 좀 무서운 얘기 잘하지. 너희들도 빨리 해. 뭐야, 너희들 왜 무서운 이야기 안 하세? 안 하실까? 나, 너, 너무 무서워. 어, 그래. 우, 나, 우리는 안 할래. 아, 우리는 안 할래. 야, 그러면, 지호 너라도 할래? 나, 나도 좀 무서워가지고. 무서운 얘기는 좀.
아유, 뭐야. 나 말고 전부 다 겁쟁이네. 아유, 정말 왜 이렇게 너희는 겁이 많니? 아, 야, 너희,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내가 못했, 어쨌다고. 어, 얘들아, 들었어? 뭐? 난 들었어. 나도 들었어. 난 못 들었는데? 아니, 갑자기 쿵쿵 소리 안 들렸냐고. 너는 그것도 못 감지했니? 어, 그래, 뭐 어쨌든. 그래? 나는 들었어. 진짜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다니까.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이 이런 거구나. 야, 지호야, 세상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일들이 많아. 그래? 어떤 건데? 예를 들면 귀신이거나 아니면 죽은 사람이 귀신이 됐거나 아니면 강아지를 술 취한 사람이 차를 운전하다가 강아지를 차에 친 것들, 그런 거 말이야. 어, 어, 그, 그렇긴 하네. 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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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 어, 얘들아, 아, 뭔가 자꾸만 콩콩 소리가 들려. 이, 이게 뭐야? 아, 뭐, 어, 서, 설마 우, 우리 학교에 귀, 귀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그래도 무서우니까 여기 뒤에 숨어있자. 아, 그래. 여기 숨어있자. 아, 나는 어떡하라고. 어쩔 수 없지. 아, 무서워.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 어, 문이 왜 자동으로 열린 거야? 아, 더 무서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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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저 점점 콩콩 소리가 가까이로 들려오고 있어.
어, 멈췄잖아. 야, 이제 귀, 귀신이 사, 사라진 건가? 야, 왜 귀신 얘기를 해? 나도 귀신이 좀 무섭다고. 야, 허세 가득한 그 친구는 또 어디 갔냐? 에이, 야, 진짜. 그, 근데 뭔가 쎄, 쎄한 느낌이. 아니, 그, 그냥 기분 탓이겠지? 기, 기분 탓일 거야. 설마. 어! 왜, 왜 그래, 지금 김지호? 어! 어, 너, 너는 콩, 콩콩 귀신? 아니. 아, 무서워. 아, 너희들. 아, 안 돼. 콩콩콩. 아, 안 돼. 그만. 아, 제발 멈춰. 대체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친구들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 제발 내 친구들은 공격하지 마. <laughs> 너까지 게 감히 내가 얼마나 그렇게 죽었는지 네가 알기나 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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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 안녕. 아, 안 돼. 지, 지호야! 얘들아. 친구들한테 내가 이중인격자라는 것을 들키면 큰일이 일어날 것 같아. 내가 꼭 이겨야 해. 야! 콩, 콩콩 귀신! 왜 그러시나? 내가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는지 몰라? 어, 무서워. 난 널 용서하지 않아. 어?
쟤네들한테, 쟤네들한테 내가 당한 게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끔찍한데. 너는 내 마음도 못 알아줘. 내 마음을 헤아려주지도 못하는 이 인간은 네가 더 쓰레기야. 뭐? 쓰, 쓰레기? 어쭈, 포기하셨나? 나한테 감히 쓰레기라고 한 거야? 아, 아니, 왜, 왜 이래? 네가 나한테 쓰레기라고 한 게, 네가 너 이 귀신이, 이 콩콩 이 귀신이 네가 더 쓰레기다! 아, 아니, 그, 그게 뭔, 다른 사람을 쓰레기라고 말하다니 그렇게 표현할 줄이야. 너는 정말 나쁜 아이구나. 널 죽여야겠어. 으아! 아! 지, 지호야! 안 돼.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도대체 왜 이런 짓을 벌인 거지? 어. <laughs> 난 아주 똑똑해서 난리야. 너 완전 똑똑하다. 어떻게 그렇게 똑똑하냐? 와, 대박이다. 와, 얼마나 똑똑하면 전교 일 등 자리를 노린 거야? <laughs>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여기 똑똑해져서 이렇게 된 거지. 그게 바로 나의 비법이야. 어, 네 비법 알려줘서 정말 고마워. 응? 비법 하나 알려준 거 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쟤 진짜 너무 인기 많은 거 아니야? 맞아, 너무 인기 많은 거 같은데. 야, 저런 애 진짜 부셔버리고 싶다. 너, 너무 심한 말 아니야? 야, 어, 그게 심한 말이 아니, 그거 심한 말 아니지. 그 정도 정도 얘기할 수 있지. 어, 아, 아, 아무튼 진짜 저 녀석을 없애버리고 싶네. 하, 진짜 너무 공부를 많이 한, 공부 전교 일 등을 하네. 하, 안 되겠다. 야! 어? 너희 왜 그래? 이따가 아홉 시 오십칠 분에 학교 옥상으로 와. 어? 아홉 시 되면 학교 문 잠겨 있을 텐데. 야, 너희 집에 열쇠 있으면 열쇠로 열면 되잖아. 어, 어. 얘들아, 나 왔어. 야, 너 정말 예쁘다. 야, 바람 공기 좀 쐬. 그래. 아, 좋다. 자, 바로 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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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는 거야? 이, 이거 나, 이거 놓으라고. 어? 나 이제 전교 일 등 다리는 우리 거야. 아! 아! 누가 나 좀 살려줘. 네. 지, 지호야? 너 진짜 다른 친구를 옥상에서 밀어 죽인 거야? 너희 진짜 나빴다. 용서하고 싶지가 않네. 지, 지호야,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앞으로 절대 이러지 않을게. 너희랑 절교야. 뭐? 아, 안 돼. 어쩔 수 없어. 이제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어. 으, 고마워. 너희 덕분에 이제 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음, 너희들은 정말 큰 벌을 받게 될 거야. 어쨌든 이렇게 일이 해결돼서 다행이야. <laughs>